기다려. 기다려. 먹어. 너 얼굴 좀 카메라에 보여줘봐. 일로 와봐. 알겠어, 알겠어. 아니, 잠깐만. <laughs> 아, 귀여워. 우월아, 왜 이렇게 귀여워? 응? 우월았다? 일로 와. <laughs> 왜 왔다? 왜 왔다? <clears throat> 수빈이한테 그때 집들이 선물로 선물 받은 잼인데요. 이렇게. 나이프를 샀어야 됐는데. 단지 체크. 맛있다. 근데 별로 안 달기 때문에 <laughs> 엄청 많이 바를 거예요. 이만큼.
오늘 이천을 가야 되는데 공장 때문에 승준이랑 차 안에서 먹으려고 지금 급하게 빵을 싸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맛있으려면 국룰이죠. 오뚜기 딸기잼. 얘를 조금만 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싸갈 거예요, 이제. <laughs> 아! 오월아, 왜 째려봐? 엄마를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응? 뽀삐뽀삐뽀 뽀삐뽀 뽀삐뽀삐뽀 뽀삐뽀. 이렇게 오월이가 앉아있는 소파는 까사미아 캄포쇼파라는 건데요. 국민 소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본 사이즈가 아니고 미니 소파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타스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행주로도 많이 사용하고 코스터로도 잘 애용하고 있는 라이프 패브릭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요? 듀 쿠션인데 제가 이사할 때 꼭 소파에 두고 싶었던 쿠션인데 get하게 되었습니다. 그치 오월아? 눈을 왜 그렇게 떠? 그리고 이거는 티크라는 의류 브랜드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의류 제품도 많이 갖고 있는데 좀 오래된 제품인데 미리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 와서 이제 풀어놓은 쿠션입니다.
<laughs> 뭐하니? 엉금엉금? <laughs> 알겠죠? 응. 오늘은 알겠어, 오라. 알겠어요. 오늘은 좀 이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피부 화장은 안 했고 블러셔랑 입술만 발랐어요. 주근깨 메이크업을 하는데 머리 귀엽죠? <laughs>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친구한테 추천받아가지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거 다이소 도트펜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찍어놓은 엄청 진한 살짝 브라운기가 있는 펜이긴 한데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연해요. 근데 얘는 진짜 좋은 게 안 지워져요. 진짜 안 지워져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여기다가 테스트 해보려고 이렇게 발랐잖아요. 이거 손으로 닦아도 안 지워져요. 그래서 꼭 오일 같은 거나 그런 기름기가 있는 거에만 지워져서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좀 다이소 갈 때마다 쟁여놓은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먼저 점을 찍어놓은 다음에 이거 제품으로 원래는 그냥 이렇게 찍었었거든요. 근데 너무 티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주근깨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누르고 찍고 약간 이렇게 해요. 주근깨가 됩니다. 진짜 자연스럽죠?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되게 자연스러운 주근깨 메이크업. 오늘은 모자를 쓸 거기 때문에 머리를 하지 않습니다. 리버노부히코라는 브랜드인데 저희 쇼룸에서도 두 번이나 팝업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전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를 알고 있기도 했고, 무튼 오늘은 이 모자를 쓸 겁니다. 이거는 가격이 조금 비싸요. <laughs> 조금 비싸서 못 사고 있었지만 <laughs> 디렉터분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근데 진짜 소장 가치가 있고 정말 정말 제가 아끼는 비니여서 사람들이 이거 쓰면 다 물어봐요. 어디 거야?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 있고 풀릴 수 있어요. 아무튼 이 모자를 써줍니다. 어제 머리를 일부러 감고 잤더니 관리를 못해가지고 엄청 지저분하게. 아무튼 저는 이런 푹 눌러 쓰는 비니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주근깨랑도 진짜 잘 어울리죠. 오늘 가디건 위에 입은 거는 어디 거였지? 오늘 입은 가디건은 리포스라는 제품인데 진짜 너무너무 제가 잘 입는 가디건이에요. 얘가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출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이런 옷을 좋아해요. 이렇게 드레이프 져가지고 떨어지는 이런 핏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정말 자주 입어가지고 살짝 부풀어기가 나긴 했지만 그만큼 제가 자주 입었다는 거. 그리고 인스타그램 보면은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영상 보면서 연습을 하긴 했는데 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충 그거를 보고 아, 이렇게 그냥 손길이 가는 대로 입으면 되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오늘은 입었습니다. 단추가 여기 겨드랑이에도 있고 여기 겨드랑이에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도 잠글 수 있는 게 있어서 무튼 자기 마음대로 지지고 볶고 하시면 됩니다. 키옥이라는 브랜드에서 옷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옷을 입고 나갈 겁니다. 근데 요즘에 날씨가 진짜 따뜻해져서 좋아요. <laughs> 오늘 이렇게 아직 집에서 촬영을 할 수 있는 삼각대나 이런 게 다 없고 쇼룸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문고리에다가 올려놓고 찍는 거예요. 응? 잠그는 게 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위에 부분만 이렇게 잠갔습니다. 외출 나가기 전에 몰래 노즈워크 만들고 나가야 돼요. 오월이가 눈치가 빨라가지고 이때 빨리 나가야 돼요. 지금 집 앞에서 나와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쇼룸에 도착했고 일단 도착하자마자 오늘 집에서 커피를 못 먹었기 때문에 헉! 오늘 휴무인가 봐. 띠로리. 오늘 어떻게 휴무일 수가 있죠? 일단 커피 카페가 문이 닫혀가지고 근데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아직 오픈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좀 깜짝 놀랐어요. 11시 반에 오픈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11시 26분이어가지고 일단 4분 뒤에 다시 가볼 예정입니다. 월요일이어서 월요일이 진짜 제일 바빠요. 또 월요일마다 택배 아저씨가 진짜 빨리 와요. 근데 이렇게 또 영상을 켜고 수다를 떠는 와중에 벌써 11시 반이 됐어요. 커피를 <laughs> 빨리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카페는 11시 반부터 사람이 많거든요. 아니, 한 11시 40분?
아주 인기가 많은 카페를 저희 가게 앞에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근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 빨리 커피 사러 가야 돼요. 딱 11시 반인데 <laughs> 문이 열렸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가게 앞에 있는 올디세 카페를 소개하자면 워낙 유명한 곳이지만 카페 사장님이 저희 쇼룸에서 만드신 간판이에요. 귀엽죠? 봐봐요. 벌써 오픈하자마자 손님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 인테리어 때문에도 유명한 것도 있는데 이게 돌 모양인데 돌이 아니에요. 이거 직접 다 깎고 색칠하고 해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시유하다 화분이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사장님, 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뭐예요? 유튜브 하세요? 아, 진짜요?
나와도 돼요?
아, 그럼요.
<laughs>
뭐 드릴까요?
저 아요.
한 잔이요?
네. 센스 있게 사장님이 저희 부츠 화면을 놓아주셨습니다.
아니, 달라도. 없어요?
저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진짜요?
그 유튜버 그 새내기예요.
구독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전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엄마 장보고 왔다. 에이, 장보고 왔다. 에이, 오잉? 오이, 심장. 알지? 오라 나와볼래? 쿼시 제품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오라 박수. 드디어 받은 지 좀 한 됐어요. 2주?
오! 짠! 세트 구성에 들어있는 것들은 이렇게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을 받기 전부터 쿼시 제품은 사용하고 있어요. 청소포랑 세정제, 롤티슈 이 제품도 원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오월아, 그거 좀 나와주면 안 돼? 오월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월아, 일로 와봐. 아니, 너가 가리고 있잖아. 짜잔. 진짜 예쁘다. 잠깐만, 사진을 좀 찍어야겠다. 너무 이쁩니다. 말투 왜 그래? 얼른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이거 찍을 생각에 빨리 왔어요. 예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키면 한 이 정도? 저의 시유하다 화병 부츠입니다. 너무 못생겨서 안경을 꼈어요. 바로 입어봤습니다. 너무 이쁘죠? 파리 갔을 때 매장에서 입어봤었던 셔츠인데 구매를 못한 게 자꾸 근데 바로 50% 세일이 딱 뜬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5월. 예. 5월이 왔어요.